안녕, 루카스. 잘 지내? 우리 같이 놀러 갈까? 그럼 가서 다른 장난감을 만들어 보자. 오늘은 보물상자에 뭐가 있는지 볼까? 오늘 우린 소방차를 만들 거야. 모든 부품들을 봐봐. 시작해보자, 루카스. 어떻게 소방차를 만드는지 보여줘. 어디서부터 시작할까? 물론 차축부터 시작해야겠지? 그리고 이젠 바퀴 차례야. 여기 몇 개가 있어, 루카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훌륭해. 이건 엔진이야. 이건 빨간 지붕. 그리고 앞 범퍼가 있어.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인 물탱크야. 이걸 호스와 연결해주자. 이게 소방차가 불을 끌 수 있게 해줄 거야. 그리고 사다리와 트루를 뒤에 달아주는 것도 잊지 마. 아직 뭔가가 하나 빠진 것 같은데? 여길 봐, 루카스. 이게 무엇에 쓰이는지 알아? 이건 트럭 위에 놓는 라이트야. 잘했어, 루카스. 소방차가 완성되었어. 소방차에게 이름을 붙여줄까? 마크는 어때? 뭐하고 있어, 마크? 뭔가 들은 거야? 루카스, 마크에게 긴급 상황이 생긴 것 같아. 따라가 보자.
봐봐. 큐브 더미가 기차통 위에 떨어졌어. 마크, 루카스의 친구를 구해줄 수 있겠어? 우와, 마크, 잘했어. 정말 고마워. 좋아. 오늘 고마웠어. 재밌게 놀고 조심해. 다음에 또 만나자.